그러니까 슬라이스에 대한 얘기를 하나 하자면, 우리가 슬라이스에 대한 원인을 헤드를 못 닫아서라고 얘기를 하죠. 못 닫아서. 근데 왜 헤드가 안 닫혔냐를 보면, 사실은 우리가 저 내 멀리 있는 저 헤드를 내가 이렇게 어떻게 조작할 수는 없어. 우리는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거는 그립 끝이다. 그러면 어드레스 때 그립 끝이 내 몸에 한 뼘 정도의 낚싯줄을 묶어놨다고 한다면, 다운스윙이 되면 그 낚싯줄이 이렇게 되면 헤드는 자연스럽게 돈다. 하물며 돌면서 돌아 올라온다. 그 말은 뭐냐? 그립 끝이 돌지 못하고 헤드만 조작을 하려고 그러니까, 아, 왜 반드시 안 가지? 왜 안 되지? 다 몸에서 떨어지는 거죠. 그럼 그립 끝만 내 몸에 거리만 유지돼도 얘는 돌아가고, 돌아간 게 올라오고, 그러다 체중까지 우측에 있으면 뒤에서 돌아오니까 그때 드로우나 스트레이트가 가능하다. 그럼 그립 끝이 내 몸 앞에 있고 이렇게 되니까 감겨버리지, 볼은. 근데 헤드를 똑바로 넣으려고 그러고 공도 왼쪽에 있는데 그 공에다가 스퀘어, 헤드 스퀘어, 어, 왜, 왜 안 되지? 아이언은 이런 느낌이었는데 딱 치면 다 우탄이지. 왜? 그립이 몸에서 벗어나서 하염없이 밀고 나고 내 몸 안에 돈다. 그립 끝이 돌아가면은 공은 슬라이스가 날 수가 없지.